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가 새롭게 확대됩니다. 이십육 년에는 역대 최대 규모인 백십오만 이천 개의 노인 일자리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전보다 약 오만 사천 개가 더 늘어났습니다. 신청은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온라인 또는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 노인복지관, 시니어클럽 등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후에는 소득 수준과 참여자의 역량 등을 기준으로 선발되며 결과는 십이월 중순부터 이듬해 일월 초 사이에 개별 통보됩니다. 신청 대상자는 사업별 차이가 있으니 확인하세요. 일반 공익활동형은 기초연금 수급자 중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대상입니다. 하지만 역량활용 사업이나 공동체 사업단, 취업형 일자리는 만 육십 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이십육 년에는 상대적으로 젊은 노년층, 신노년층도 참여 기회가 확대됩니다. 특히 사회적 돌봄이 필요한 분야를 우선 지원하는 우선 지정 일자리가 도입됩니다. 경로당 배식 지원, 지역사회 통합돌봄, 노노케어와 같은 돌봄 서비스 중심 일자리가 우선 배치되어 또한 역량활용형, 공동체형, 취업형 등 다양한 형태의 일자리가 유지되고 확대됩니다. 이번 변화는 단순히 일자리 수가 늘어난 게 아니라 지역사회 기여까지 고려한 사회적 가치 있는 일자리로 진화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나 공식 온라인 사이트에서 지금 바로 신청 공고를 확인해보세요.